안녕하세요, 물벼룩시장입니다. 벽에 웬, 웬 아, 알이 붙었나 했더니 알이 아니라 이거는 바로, 어, 근데 얘네 어떡하지? 괜찮은가? 그거예요. 안시 새끼. 야, 근데 이게 난, 난황이라고 그러나? 그냥 난황에 그냥 머리랑 꼬리가 붙어있는 수준이네? 와, 이거 몇 마리지? 원래 이, 이 상태로 이렇게 돌아다니나? 와, 안시 새끼. 와, 플라나리아가 전멸하니까 안시 새끼가 나타났습니다. 이 새끼 수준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야, 이거 괜찮은가? 아, 아, 야, 이, 이, 저, 저는 전에 이 안시새끼 지금 두 번째 태, 태어나는 건데요. 전에는 이만하지 않고 더 컸는데, 왜, 와, 이게 수영이 되나봐요. 이 아이들이, 이게 수영이 되는 몸뚱이인가? 이게 수영이 되는 몸뚱이인가, 이게? 어쨌든 벽에 붙어있네요. 야, 이게 수영이 되는 몸이었나? 아이고. 와, 이게 수영이 되나 봅니다. 이게 근데 난황이 엄청 크네? 괜찮은 건가? 괜찮은가요, 이거? 가슴에 심장도 있어요. 와, 이게 뭐야? 어떻게 이런 난황 사이즈가 있을 수 있지? 살아, 살겠죠? 와, 이게 약간 귤 같아요, 귤. 괜찮은가? 이게 괜찮은 건가? 지금, 어, 이렇게 눈에 보이는 대략 뭐 한 열 마리가 지금 밖에 나와 있습니다. 왜 나왔을까? 이게 나, 나올 만한 사이즈인지 잘 모르겠네요. 와, 근데, 야, 이게 되나? 이- 이게 되나? 죽는 게 아닌가? 이게 되나? 아쉬워. 유리, 유리가 깨끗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와, 이게 되나? 와, 귤 껍질, 아, 귤이지. 귤 알맹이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저 이게 화장실인데 볼일을 보다가 깜짝 놀랐네. 벽에 뭐가 붙어있길래 뭐 밥이 붙어있나 했는데 안시 새끼들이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붙어있습니다. 이게 난황이 이렇게까지 크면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진짜. 근데 야, 플라나리아가 죽으니까 안시 새끼들이 번식했어요. 안시 새끼들 아니고 안시들이. 이야, 가슴에 심장, 심장 뛰는 거 보세요. 아, 신기하네요. 괜찮은지 모르겠네. 너무 빨리 어, 수영을 할 수 있었던 건가? 이게 수영이 되는 몸매인가 이게? 진짜 궁금하네. 얘가 수영이 되는 몸매인가? 방금 보면 새우에 비해서도 꽤 작아요. 진짜 어, 쌀 할 톨만한 크기인데 어, 진짜 괜찮을지 모르겠네. 너무 오랜만에 보는 우리 생명체네요. 진짜 반갑네요. 다 이 정도 사이즈면 구피들이 먹고 싶어 하지 않아야 될 텐데 얘네를 따로 꺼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 모르겠고 이거 꺼내야 되나? 네, 일단 아직 사, 새끼들이 태어났습니다. 이야, 막 바닥에 돌아다니네. 이걸 꺼내야 되나?